Come to Jesus.
Come to Jesus.
Jesus loves you.
Jesus loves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died for you.
Jesus paid for you.
Jesus paid for you.
Resurrection Jesus.
Resurrection Jesus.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또한 예배자로 저희들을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박상배를 축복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Tres blessing입니다.
아멘,
Bendiciones. Tres bendiciones. God is source of blessing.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아멘.
Although he blessed Abraham, he was the source of blessing of this land and promised longevity and wealth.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고 그는 이 땅의 복의 근원인 복을 주셨습니다.
Bless.
이 땅에 약, 이 땅에 약속을 하셨는데 장수와 재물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멘. 어, 주여 감사.
Abraham descendant who received the spirit of servant also has glory and live lives of obedience to the word.
음,
종의 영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들도 그들에게 영광이 있었고 그들이 말씀으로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아멘, 아멘,
How much more glorious will the live of these who have received the spirit of sons be? 야, 양, 아들의 영을 받은 우리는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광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였습니까?
아멘,
In the Old Testament, the word was engraved on the table of stone so that Israel, Israelites would live obediently. But now that the word of God engraved on the table of our heart, great confidence and the love of God compel our heart.
아멘, 아멘,
구약에는 돌, 돌비를 새겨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씀을 순종하였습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심령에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서 큰 확신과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아멘.
Jesus is the source of eternal blessing from the heaven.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영원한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And we are heir of God together with Jesus.
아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후사입니다. Most blessed are those who have been reborn by the Holy Spirit.
아멘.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입니다.
아멘.
마테오 포, 포인데요.
아멘. Oh, yes.
Tres blessing은 첫째는 말씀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아멘.
말씀으로 사는 자가
아멘.
첫 번째 복입니다. 두 번째 복은 A life exalts God.
Yes.
하나님만 높이는 삶이 두 번째 복입니다.
아멘.
세 번째 복은 The life that seeks the glory of God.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아멘.
마테오 사 포에서는 Jesus answer is written, Man does not live on bread alone, but on every word that comes from the mouth of God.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아멘.
이것은 어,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써 있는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대적하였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탄 마귀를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탄 마귀를 물리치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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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직 영의 말씀, 말씀으로 사는 자가 복의 근원이, 복의 blessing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이것은 아담에게 사탄이 처음으로 먹음직한 그 선악과를 먹으라고 그 유혹을 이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그 육신으로 오신 육체로 오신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사탄 마귀는 사탄 마귀가 공, 공격하는 것은 먹는 것으로 먹는 것으로 사람을 공격을 합니다.
어, 주여. 음흠.
맛있는 거, 먹기 좋은 거, 이것으로 사탄 마귀는 예수님을 공격하였고 아담을 공격하였고 또한 지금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사탄 마귀는 먹는 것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주여.
그러나 육신에 먹는 것으로 우리가 이 할 것이 아니요, 오직 생명의 말씀, 예수의 피와 살로 영의 살, 영의 삶으로 말씀으로 사는 자가 가장 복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then the devil took him the holy city and had him stand on the highest point of the temple. 그를 그 성전의 꼭대기에 높은 곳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If you are the son of God, he said, throw yourself down, for it is written, he will command his angel concerning you, and they will lift you up in their hand, so that you will not strike your foot against a stone.
<laughs> 아멘. 아멘.
사탄 마귀가 예수님께 두 번째 공격을 하는데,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주여.
그러면 여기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성경에 써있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천사를 시켜 너 천사를 천사가 너 발을 높이 들려 너가 발에 돌이 다치지 않게 하겠다고 시편에 그렇게 써있지 아니, 않느냐?
주여.
그러면서 이렇게 에, 사탄은 에, 자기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높아져 교만한 죄로 이 땅에 떨어진 그 사탄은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스스로 높아지는 교만을 이 죄를 유혹을 합니다.
아, 주여. 아버지.
이, 이 스스, 사람은 그 교만의 죄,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그것을 좀 사탄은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였고, 또한 우리도 사탄은 항상 약한 것으로 교만을, 교만을 잡고 공격을 합니다.
아버지. 주여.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록된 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Jesus answered, Is it as written, do not put the Lord your God to the test.
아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사탄을 물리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육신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공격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친 것처럼 우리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칠 때 사탄은 물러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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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Again, 이제 세 번째 공격입니다. Again, the devil took him to the very high mountain and showed him all the kingdom of the world and their splendor.
해.
이 대, 사탄은 예수님을 높은 산에 천하만국의 영광과 그 화려함을 보여주면서 All this I will give you.
어, 주여. 예수.
내가 이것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하는, 하는 말이 If you bow down and worship me. 내 앞에 엎드려 경배를 하면 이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주겠다고 이렇게 천하만국을 영광을 가지고 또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아버지.
Jesus said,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Away from me, Satan. 사탄아 물러가라. For it's written, 기록된 바 Worship the Lord your God and serve him only. 오직 예수님 앞에 경배하며 예수님께 어, 영, 영, 예배를 드려라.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과 예수님만 하나님만 섬기며 예수님께 하나님께 에, 경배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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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이렇게 말을 했을 때 Then Satan left, left him and angel come and attend him.
Yes.
사탄은 물러갔고 천사가 그에게 와서 시종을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부터 오신 영원한 복의 근원이시며 우리는 하나님께 함께하는 하늘의 후사이며 가장 복된 자가 성령으로 거듭난 자며 말씀으로 사는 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Deuteronomy eight three. He humble you, causing you the Hunger and, and then fill you right with manna, which either you nor your fathers has known, to teach you that man does not live on bread only alone, but on every word that comes from the mouth of the Lord. 너를 굶주리게 하며 너를 너를 낮추시며 굶주리게 한 것은 너도 알지 못하고 너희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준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리라.
아멘. 아멘. 아멘.
신명기 팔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영의 양식, spiritual daily bread and pante katakia, spiritual pante katakia, 영의 양식으로만 살라고 신명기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오직 말씀으로 사는 자가 복의 축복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John six sixty-three. The Spirit give life. The flesh count not for nothing.
아멘. 아멘. 아멘.
The words I have spoke to you are spirit and they are life. 영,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예수님께서 요한, 요한 육 장에서 말씀하시는데 진리로 자유한 자가 다른 사람을 자유케 하며 세상과 마귀를 이기는 사람이며 말씀이 충만한 자가 자유자이며 사명자이며 진리로 자유한 자가 다른 자를 자유케 하며 생명을 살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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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 A life that exalts God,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First Thessalonians second nineteen. For that is our hope, our joy, or the crown in the which we will glory in the presence of our Lord Jesus when he comes.
아멘. 오, 예.
Is it not you? Indeed, you are our glory and joy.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에서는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예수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과 기쁨이다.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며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자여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높아지는 살, 높아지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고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제자 양육을 하며 영혼의 구원을 영혼 구원을 하며 전도하며 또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할 수 있다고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예배자의 삶이요 전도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마귀는 교만한 자요 타락한 영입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를 교만케 하였으며 하나님을 멀리 멀리 멀게 하여 멀리 살게 하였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하나님과 우리를 가까이 하며 우리의 영원한 생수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수를 높이는 자가 예배자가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First Corinthians verse twenty-nine. So that no one may be boasted before him. 하나님 앞에 아무 육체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It is because of him that you are in Christ Jesus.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아멘. 아멘.
Who has become for us wisdom from God, that is our righteousness, holiness, and redemption.
네.
God, that is uh, redemption. Therefore, as it is written, let him who boasts boast in the Lord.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그는 우리의 지혜요, 우리의 의로움이요, 우리의 거룩함이요, 우리의 구원함이 아니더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 있다고 여기서 고린디어 First Corinthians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시는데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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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의 지혜요, 지혜요, 의로움이요, 거룩함이요, 구원함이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거듭났습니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육신의 어머니로부터 한번 태어났고 육신이 한번 됐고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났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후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함이 되며 우리는 예수 자랑을 할 것이 예수 안에 있는 것을 자랑해야 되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안에 있는 것을 자랑해야 되며 예수가 나의 구주임을 자랑해야 되며 예수의 보혈, 보혈, 보혈과 영광, 영광을 하나님 세상의 앞에 선포하며 자랑해야 된다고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우리가 자랑할 것이라고 여기서 고린도 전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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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네.
세 번째로는 영광을 구하는 삶인데요. A life that seeks the glory of God.
아멘.
John twelve forty-three. For they love pleasure from man more than pleasure from God. 사람의 자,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그들은 더 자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이 세상의 자랑, 이 세상의 모든 건강과 모든 돈과 모든 아름다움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한다고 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이 세상의 영광, 이 세상 육체의 건강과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오직 하늘의 첫째 부활의 소망을 가지며 부활의 영, 부활의 영원함을, 영광을 우리는 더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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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John seventeen twenty-three. I have given them the glory that you gave me, that they may be one as we are one.
아멘.
나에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됨이라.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께 영광을 주었는, 영광을 주셨는데 그 영광, 그 영광은 곧 성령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성령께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 되었어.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 된, 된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영광을 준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에게 영광을 주셨고 제자의 우리에게 영광을 주셨고 성령으로 예수 안에 계신 것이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성령이 내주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아, 아버지가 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 아멘. 아멘.
골로시안 삼 장에서는 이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라.
Of course.
하나님께서 쓰임을 받는 자가 복이 있는 자요, 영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사는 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아는 자가 하나님의 복이 있는 자며 나와 이 세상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예수 보혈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예수 보혈을 찬양하는 자, 예수님의 보혈을 높이는 자가 복이 있는 자며 하나님께 영광으로 충만하며 예수의 영광으로 충만하며 이것이 가장 복된 하늘의 군사라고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그 안에 사는 자가 가장 복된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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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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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Hallelujah. Today, good message. Three kind blessing. Dress benediction. Lord prayer.
Our Father.
어, Lord.